<laughs> 뭐가 안 보여. 아니, 저 아, 진짜?
근데 여보 되게 이상해 보여요.
<laughs> 아니, 왜?
안경 벗으면 안 돼요? 됐다.
아니, 출산 전에 BTS를 찍었잖아요.
네.
배가 홀쭉해진 상태로 BTS를 찍으려니까 되게 느낌이 이상한데. <laughs>
정말 오래 걸렸어요.
오늘 어디였냐면, BTS, 뭐라 그러죠? 아, 선물샵?
굿즈.
아, 그쵸, 그쵸. 굿즈샵. 거기가 오픈을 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시사이드에 오픈을 했다는 소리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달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때 루카스랑
젤라.
젤라가 <laughs> 그때 찾아갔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분한테 드릴 선물 좀 한번 보고 get한 다음 전해줘요.
네.
그때는 아마 저 못 갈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laughs> 우선 뭐뭐 있나 한번 보자.
여기 어디죠?
아, 여기 지금 시사이드에 왔거든요. 아, 저희가 BTS 예전에 지붕 있었잖아요.
네네. 대단한 발견이었죠.
그때 <laughs> 분명히 루카스가 선물을 가지고 다음에 다시 올게요 했었는데, 그게 저희 저한테는 아주버님이고 루카스한테는 매형의 지인분이 여기 이 시사이드에 BTS 굿즈샵을 오픈을 하셨다고 했어요.
근데 저 최근에 알았는데 실제로도 아미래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완전 BTS 엄청 좋아하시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시라고. <laughs> 매일매일 너무 영상 잘 보고 계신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저희 그 영상을 보시고 마침 여기 굿즈샵도 오픈을 했고 해서 저희 그분께 자그마한 선물을 좀 드리고 싶다고 저희한테 또 연락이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잠깐 촬영도 할 겸, 그 다음에 선물도 좀 받을 겸 잠깐 왔습니다.
근데 좀 신기해요.
네네.
아미가 오픈한 아미 굿즈샵.
<laughs> 근데 지금 여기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저 멀리서도 BTS 노래가 막 들려와요.
엄청나요. 지금 사람도 앞에서 막 사진을 찍고 한번 보러 가죠.
네네네. 네네. 어쨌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번에 이제 준비해주신 선물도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
여기네.
응. 밖에서부터도 보라보라한 느낌이 막 난다.
이게 그 유명한 보라해예요?
어.
이름이 여보야 BTS라고 안 써있네. 아포방포 필리핀. 오픈한 지 이틀밖에 안 됐대요.
네네. 오늘 오픈한 거, 아, 그죠. 토요일에 오픈했다는 소리 들었어요. 맞아.
들어가 보자.
아, 여기 이렇게.
진짜 보라보라 하네. 그분을 여기다 모시고 오면 더 좋은데.
이거 이게 북인가 봐.
아, 저게 포토북 그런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BTS 인기가 진짜 대단한가 봐요?
네, 지금 막 사진도 찍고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가보자, 저쪽에.
아, 그러면 이런 카드 이런 것도 구입할 수 있는 거고.
어. 저 책이 대박일 것 같은데?
이게 그건가? 포토북?
포토북인 것 같고.
오, 잘생겼네.
<laughs>
안녕하세요.
우선 가보자, 저 안쪽에.
아, 여기 직원들도 다 보라색이네.
네네.
근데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많이 오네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포방포 맞네. 이게 그거 아니에요? 방향제?
어.
대답이 없어?
어, 맞아.
디퓨저.
아, this is diffuser?
Yes, ma'am.
아.
No, you can smell the room.
<laughs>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구나.
아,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Diffuser? 왜 돼?
여보, 가장 좋아하는 멤버?
어, 나 지민.
지민?
지민!
아,
<laughs> 어. 아니, 근데 향이 되게 좋아.
좋네.
응, 우와.
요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하는 거구나.
응.
근데 대단하다. 나는 H.O.T 세대거든요?
<laughs>
근데 H.O.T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그치.
근데 심지어 필리핀에 이거 봐요. 이게 대단하네.
아, 인기가 대단하다. 냄새 좋아, 이거.
좋다.
어.
진이네, 진.
어. 어, 너무 좋다. 슈가. 어, 슈가 향이야. <laughs>
막 던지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아, BTS에게 보내는 편지 이런 거 아니에요?
와.
여보도 하나 써줘요.
써줘?
저희 채널 한 번만 봐주세요, 이렇게. 아, 근데 사람이 진짜 많구나.
어.
아포방포. 아포방포 뜻이 뭐지?
한글로 써요.
<laughs>
붙이고 도망가.
Oo, ilang makan ko BTS Army.
커피도 있네.
Bali mo lagi sa ka day.
사랑해요 BTS.
Yes. 네, 적었어.
근데 저 커피 옛날에 우리 봤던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
거기서 파는 커피랑 좀 다른데? 제이홉
다 있다.
다 있네. 여기 여쭤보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 물어봐. 물어봐.
여보 여쭤봐요.
아, 빨리 물어봐.
야, 빨리 여기 가봐.
Thank you. Salamat.
Thank you. What is the 아포방포?
ARMY forever, Bangtan foreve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alamat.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아, 지금 여기 지금 저희 아쭈바님의 지인분이 여기를 오픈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 그때 그 영상 보시고 선물 주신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많이 주실 줄 몰랐는데. <laughs>
오,
와, 커피랑 그때 이제 커피 이렇게.
제이홉. 이게 그 유통하는 거랑 좀 달라 보인다?
빈. 네네, 달라요.
굿즈 커피는 다르구나.
그래서 커피를 지금 방탄소년단의 멤버들 네, 하나씩 이렇게 주신 거예요.
지민. 어머니 기억나죠? 지민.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이게 대박인 것 같은데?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포토북인데, 네, 이거 여기서 가격 물어봤거든요?
아까 봤던. 네.
8,000페소예요.
페이지 수도 많고 되게 대단하긴 한데.
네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이거 잘 전해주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대신해서 BTS의 위상을 널리 널리.
네. <laughs> 네네. 좋다.
감사합니다.
내가 갖고 싶은데? <laughs>
아미 forever, 방탄 forever.
Showcase in Cebu네요.
아, 어?
이게 포토북만 있는 게 아닌가 보다. 와.
와. 봐. 티셔츠도 있어.
티셔츠가 들어가 있다고?
아닐 수도 있고.
우리도 저렇게 티 만들어야 되겠다. 세부 소년단.
Inside what kind of
아, 그러니까 요걸 사면 티셔츠랑 포토북이랑 카드,
네. 카드랑 그다음에 매거진이랑.
요 카드랑.
네네.
아,
Thank you.
더러워 죽겠네 아주. 이씨.
할머니 잔소리 너무 힘들다.
세배야, 네 엄마 아니야. 아주 더러워 죽겠네 그냥. 이 시어머니가 와서 이제 욕해.
듣지 마세요.
뭐라. 알았어, 얼른 목욕시켜. 걔가 그러니까 자꾸 찜찜하니까 잘 안 자지. 머리 저 떡
아니야. 잘 자.
얼마나 안 감겼을까 지금 벌써 화면상으로도 머리가 떡 졌네.
안 똑똑.
화면상으로 얼굴이 또.
이거 지금 땀이야, 땀.
기집애는 잘 닦여야 돼. 안 그러면 아토피 돼. 왜 이렇게 안 닦여? 된다고. 깨끗하게 닦여주라고. 이것도 찍었지?
아, 표정. 표정 어떡해? 표정 어떻게 따라, 이거? 씻기라고!
자꾸 이상한 것만 자꾸 내보낼래?
알았어. 씻길게, 안녕.
아, 빨리 씻겨 얼른.
세아가 너무 힘들어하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아, 알아서 빨리 씻겨 얼른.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
아, 제가 방금 꼈어요, 장모님. <laughs>
빨리 씻겨.
알았어.
어, 끊어.
어.
아.